오늘 영광스럽게 퇴임하시는 정운태 송라면장님의 약력 및 공적사항입니다. 정운태 송라면장님께서는 1989년 8월 임용되어 울진읍에서 공직을 시작하셨고 95년 3월 포항시로 전입하셔서 장기면 근무를 시작으로 96년 8월부터 북구청 건설과, 건설건축과, 하수도과를 거쳐 2011년 9월 팀장으로 승진하신 후 남구 연일읍 건설환경사업소 업무시설과 건설도시국 도시계획과에서 포항시의 굵직굵직한 사업들을 추진하셨고 2015년 1월부터 17년 1월까지 포항시의회 건설도시전문위원과 건설교통사업본부 건설과를 거쳐 2019년 8월 사무관으로 승진하여 건설교통사업본부 건설과장을 거쳐 20년 7월부터 도시해양국 도시계획과장을 역임하셨고 지난 21년 7월 1일자로 송라면으로 부임한 후 34년간 국가와 지역사회를 위해 헌신해 오시다 오늘 퇴임식을 거쳐 영예롭게 공직생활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재직 기간 동안 포항시 건설도시 분야의 핵심 부서인 건설과와 도시계획과를 거쳐 지방시설사무관으로 승진해 도시계획과장 등을 역임하시면서 굵직굵직한 사업들을 추진, 건설도시 분야 발전에 견인차 역할을 하였습니다. 그간의 사업 성과를 인정받아 장관 표창 등 다수의 표창을 수상하셨으며 또한 탁월한 기획력과 빈틈없는 업무 추진 능력으로 건설 도시 분야 행정의 달인으로 평가받고 계십니다. 특히 송라면에 재임하신 2년 반 동안 평소 남다른 온화함과 친화력으로 지역 주민들과 소통을 통해 뛰어난 추진력으로 관내 구석구석 손길 닿지 않는 곳이 없을 만큼 많은 사업들을 추진하셨습니다. 이제 후배 공무원들을 위해 지난 34년간의 공직생활을 마감하고 오늘 영광스럽게 퇴직하시게 되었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앞날에 행운이 함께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그간 고생하신 면장님께 격려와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먼저 포항시 노동조합에서 준비한 퇴직 기념패와 행운의 열쇠를 김무윤 포항시 지부장님께서 전달하시겠습니다. 퇴직 기념패.
다음은 송라면 관내 13개 자생단체 회원들이 준비한 기념패 및 행운의 열쇠를 발전협의회 회장이신 이상근 회장님께서 전달하시겠습니다. 다음은 개발자문위원회에서 준비한 공로패와 전별금 전달을 개발자문위원회 최면호 위원장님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다음은 송라면 이장협의회에서 준비한 공로패를 이길진 회장님께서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다음은 면장님의 고향 마을인 상송 1, 2 마을 주민들이 준비하신 감사패 전달을 이장님 이길진 이장님께서 전달하시겠습니다. 다음은 하송 1, 2 주민들이 준비하신 감사패 전달을 권광철 이장님께서 전달하시겠습니다.
예, 우리 송라면 주민 여러분, 그리고 또 대회 많이 오신 또 귀빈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정운태 면장님은 저보다도 또 공직에도 또 선배님이시고 또 연배로 봐서도 높습니다만은 저는 이제 아마 저희들이 저도 8, 9급 때, 7급 때 직원 때도 면장님하고 늘 한과에 근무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저는 또 행정직이고 우리 선배님은 또 토목직 기술직이라서 분야가 좀 다릅니다만 늘 가까이에 근무는 하죠. 근무는 하는데 늘 보면 차분하시고 직원 때도 안경을 끼시고 이렇게 부서에 서로 또 협의하거나 하면은 차분하시고 근데 참 남한테 싫은 소리 안 하는 것 같아요. 부부싸움도 안 하지요. 예, 인사 좀 하소. <laughs> 또 우리 업무를 하다 보면 민원인하고 관계도 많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 행정이 부족해서 또 그런 부분도 있고 또 우리 주민들이 또 이해가 부족해서 그런 부분이 있지만 늘 참 그런 우리 정운태 선배님 만나고 가는 민원인이나 우리 시민들의 입장을 보면은 인상을 써서 그런 분이 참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기술 분야의 꽃이라 할 수 있는 우리 도시계획, 우리 포항시에 있는 그런 도시계획 아주 전문 업무죠. 그런 업무도 또 과장 또 역할하시고 직원 때도 계시고 또 사람들 그 입도 무거워야 됩니다. 친인척 불러가 뭐 어디 개발된다 하고 이렇게 싸우면 본인이야 뭐 또 민행상상 책임도 당연히 있지만 그게 양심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런 양심 또한 우리 정운태 선배님은 아주 그런 좋은 깊은 인품을 갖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 귀한 자리에 이강덕 포항시장님께 오셔서 직접 또 축하도 드리고 가시는 길에 박수를 쳐야 됩니다만은 다른 일정상 바빠서 북구청장에 제가 참석하게 됐습니다. 사모님 이제 삼식이 하더라도 안 뭐락하는겨?
<laughs> 우리가 개인 기업에 기업체에 근무하게 되면은 퇴임식이 어렵습니다. 사주가 있고 하기 때문에 뭐 회장이나 사장 정도 나가야 이래 퇴임을 하지. 우리 공직은 뭐 그동안 가늘고 길게 좀 어렵게 살았다고 이래 퇴임식도 열어주니까 참 보기 좋고, 오늘 특별히 또 우리 한창화 도의원님 늘 논두렁, 요즘은 밭두렁까지도 다니시고, 예, 늘 다니시면서 우리 지역 예산 도비 뭐 맨날 제가 흥해읍장 할 때도 매일 도비 뭐 전화도 오시고 에달파 늘 다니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상범 우리 위원장님도 또 함께 하셨고, 김상백 시의원님도 이렇게 함께 하셨네요. 또 이상근 우리 발전예비 회장님 고맙습니다. 예, 우리 김항수 조합장님 또 함께 하셨고, 우리 한진욱 부회장님도 이리 오셔서 지역의 원로 고맙습니다. 우리 강영목 우리 시의원님도 함께 자리하셨네요. 여러 자생단체 또 우리 회장님들 또 임원님들 또 공직의 어느 한 사람이지만 이렇게 가는 길에 오늘 축하해 주기 위해서 참석해서 대단히 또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이강덕 시장님의 뜻을 다시 또 전하고, 우리 연말이 돼갑니다마는 우리 또 송라면 여러분도 함께 또 시장님 그 새해 인사, 새해가 다 돼갑니다. 안부를 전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정운태 우리 면장님의 명예로운 또 퇴임을 축하하고, 새롭게 시작하는 그 앞날에 늘 건강과 또 행복만이 함께하기를 빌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축하하면서 큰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저하고 같이 일한 시간은 그렇게 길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옆에서 지켜보면 소리 없이 강하다, 그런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말도 별로 말수도 많지 않고 그러면서 걱정하는 깊이는 굉장히 깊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것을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모습도 굉장히 깊이가 있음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함께 이렇게 손발을 맞춰가면서 송라면을 위해서 고생하신 거에 대해서 감사 말씀드립니다. 흔히들 퇴직하면 제2의 인생을 연다고 그러는데 과연 그것이 제2의 인생일 것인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34년이죠. 34년간의 공직생활 마치시고 또 새로운 출발을 하는데 그것은 제2의 인생이 아닌 다시 연장선상인 그 공복으로서 지내왔던 그런 여러 가지 경험을 가지고 또 새롭게 우리 포항 시민사회에 봉사할 수 있는 그러한 아주 훌륭하신 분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우리 정운태 면장님께서 34년간 공직을 무사히 수행하시고 퇴임하신 자리에서 제가 축사를 하게 된 것을 개인적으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특히 여기 계시는 우리 강형목 전 시의원님, 한진욱 우리 의회 부의장님 하신 선배님, 또 한창화 도의원님, 장영용 우리 청장님, 많은 우리 지역 단체의 이장협의회장님, 개발자문위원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우리 1989년도 임용이 되셔서 34년간 정말 나라와 지역과 포항시를 위해서 또 송라면을 위해서 이렇게 큰 일을 하시고 한 획을 꽂고 가시는 이 자리에서 저 가슴이 먹먹합니다. <laughs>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 저는 6개면의 두루 행정을 보고 또 우리 포항시 전반에 대해서 행정을 견제하고 감시하는 기능을 하는 게 의회 기능입니다. 제가 이장협의회나 개발자문위원회에 왔을 때 항상 제가 우리 면장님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주민들한테 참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렸고 면장님한테 또 저희들이 마음 놓고 의회 활동할 수 있게 지역을 잘 행정 보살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거듭거듭 드렸습니다. 조금 전에 <clears throat> 약력을 소개하는데 우리 부면장님께서 울컥하시는 걸 느꼈습니다. 왜냐 그러면은 이렇게 부하 직원들한테 사랑을 받고 지역분한테 사랑받다가 이 공직을 떠나게 된다는 것은 정말 개인적으로도 앞으로 영광이 될 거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34년간 공직을 무사히 할 수 있도록 내주신 우리 여사님, 사모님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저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가화만사성이라고 집에서 가족들이 밖에 활동하도록 잘 가정을 이끌어 주신 데 대해서는 그 이상, 우리 면장님 이상 사모님께 감사를 올립니다. 이제 새로운 길을 출발하십니다. 우리 송라면의 단체장님과 우리 포항 시민의 사랑을 우리 정운태 면장님에게 전하겠습니다. 가시는 걸음걸음마다 새로운 출발이 되시고 후배들을 양성하는 큰 힘이 되어주시고 버팀목이 되어주시고 2024년 새해에는 더 많은 행복과 축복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쨌든 34년 동안 우리 정운태 면장님 고생하셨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아마 면장님이 여기에서 2년 6개월 정도 송라면에서 넓게 그리고 깊게 면민을 사랑하고 또 행정을 펼치는 이유는 여기 계신 분들 또한 우리 송라면장님을 위해서 따뜻하게 환대해 주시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아름다운 자리가 우리 송라면에서도 계속하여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형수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우리 형님도 축하드리고요. 다시 한번 우리 송라면장님 축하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어떻게 전 의원님도 계시는데 축사를 하라고 해서 하겠습니다만은 대단히 의원님께서 하셔야 되는데 <laughs> 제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예, 우선 34년 공직 생활을 끝내고 오늘 새로운 출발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포근하고 또 날씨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마 이 자리를 축복하지 않나 싶은 그런 날씨입니다. 또 송라면에 부임하시고 약 한 2년 6개월 동안 여기 면장님으로 근무하시면서 정말 저도 하시는 거 보니까 참 잘하신다. 아무런 미련 없이 참 우리 한창화 도의원께서 아까 하신 말씀 중에 소리 없이 강하다 그는 그 말씀이 꼭 맞는 것 같습니다. 저도 우리 면장님하고 인연이 된 지가 한 30년 정도 됐습니다. 저 북구청에 근무하실 때 저도 동네 일 보면서 이렇게 인연이 돼가 쭉 지켜봐왔는데 정말 잘하셨습니다. 정말 떠나보내기가 정말 아쉽습니다. 그렇지만 또 이렇게 잘 마무리하시고 또 새 출발하시니까 앞날에 정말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이 자리를 축하해 주기 위해서 나오신 우리 면민들 여러분, 새해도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바쁘신 중에도 정운태 면장님의 퇴임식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아울러 지난 34년 동안 포항시 발전을 위해 헌신하시다가 오늘 그 소임을 마치고 떠나게 되신 정운태 면장님께 그간에 흘리신 땀과 노력에 대해 우리 송라면 자생단체 회원들을 대표하여 감사드리는 바입니다. 2021년 7월 송라면장으로 부임하여 노력하심의 족적이 면지역 구석구석까지 미치지 아니한 데가 없을 정도로 크셨다는 것을 떠나신 오늘에야 재삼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면장님은 마을 곳곳에 서 있는 나무 한 그루에도 세세한 관심을 가졌고 그러한 노력이 모여 송남 발전의 걸음의 역할을 하였으니 재임하신 지난 2년 반 동안에 거둘 수 있었던 면 발전은 결코 우연히 만들어진 것이 아니었다고 생각하는 바입니다. 우리 인생에 흔히 회자정리라는 말도 있지만 거자필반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만남이 있으면 반드시 헤어지고 헤어짐이 있으면 반드시 만나는 뜻입니다. 면장님께서 송별하는 지금 아쉬운 마음은 끝이 없으나 면장님께서 그동안 우리 송라면에 남기신 열정과 노력을 발판 삼아 송라면에 더 큰 발전과 발전을 가져올 수 있도록 우리 자생단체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떠나는 정운태 면장님, 우리 면이 앞으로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을 아끼지 않도록 잊지 않고 늘 도와주시고 격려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송사를 맡은 총무팀 김나현입니다. 바쁘신 와중에 시간을 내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오늘 퇴임식에서 송라면 전체 직원을 대표하여 제가 송별사를 하게 되어 무척이나 영광입니다. 정운태 송라면장님께서는 고향인 송라면을 위하여 면 구석구석을 살피시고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송라면을 떠나지 않는 송라면민을 위한 슈퍼맨이셨습니다. 또한 비상근무를 설 때는 바쁜 와중에도 직원들 끼니를 살뜰히 챙기시고 큰 민원이 발생하면 꼭 본인과 상담하라. 그게 내가 면장을 하고 있는 이유다 라고 말씀하시며 말단 직원들의 애로사항까지 파악하려고 노력하시는 분이셨습니다. 정운태 송라면장님은 송라면민뿐만이 아니라 부하 직원들을 위한 슈퍼맨이기도 하셨습니다. 만남과 헤어짐은 순리이건만 떠나는 면장님을 볼 때 차마 아쉬움만은 감출 길이 없습니다. 특유의 온화함으로 직원들을 알뜰히 살피시며 부드러운 카리스마로 업무를 추진하시던 멋진 우리 면장님. 아쉽지만 슈퍼맨의 제2의 인생을 위하여 우리 모두는 슈퍼정을 떠나보내려 합니다. 이제는 모두를 위해 존재하는 슈퍼정이 아니라 자연인 정운태로 돌아가셔서 앞으로의 찬란하고 멋진 여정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면장님, 사랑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꽃다발 해야 돼, 꽃다발. 다음은 오늘 영광스럽게 퇴임을 하시는 정운태 면장님께서 퇴임 인사를 하시겠습니다.
나현아, 니는 크게 될 미인이다. <laughs> 정말 센스 있고. 여기 뒤에 사진이 좀 포샵이 된 것 같은데 너무 이쁘죠. <laughs> 한 30년 전에 찍은 사진 같은데. 오늘 하여튼 저 퇴임식에 이렇게 많이 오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특히 우리 또 북구청장님, 장종용 북구청장님 오셔가 덕담도 해주시고, 한창하 도의원님, 그리고 김상백 의원님, 우리 사랑하는 또 존경하는 또 후배님이시고, 김항수 또 조합장님, 그리고 한진우 전 부의장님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상범 우리 또 경산위원장님께서도 오셔가지고 좋은 말씀 해주시고, 최면호 또 우리 회장님, 위원장님하고 이길진 우리 이장협의 회장님은 우리 동네 선배지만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그 21개 동에서 다 오신 이장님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포항시 그 지부장님도 오시고 동료 직원들, 후배님들, 또 이 동네 우리 또 <laughs> 송남 그 지점장님도 오셔가지고 너무 고맙습니다. 저 뒤에 그 전지 또 우리 여대장님도 오셨고, 여제이 번역회장님 어디 계십니까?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제가 2년 6개월 동안 하면서 너무 고생을 많이 시켜서 <laughs> 죄송합니다. 그리고 저희 윤성식 회장님, 또 심인섭 회장님, 정석근 회장님 다들 고맙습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제가 여기서 드릴 말씀은 감사하다는 고맙다는 말밖에 없습니다. 저희 또 연일 업장님 또 오셨네요. <laughs> 뒤에 계시네요. 늦게 오셨는 모양입니다. 아까도 그 양력에 소개를 했지만, 강영복 의원님 고맙습니다. <laughs> 양력에 소개를 했지만 제가 34년 동안 공직 생활을 했는데 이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만, 제가 이제 직렬이 시설직이다 보니까 주로 뭐 건설과 도시과, 그 뭐 하수도과 등등 해서 그 사업부서에만 근무를 하다가 그 마지막으로 2년 6개월 동안 그 송라면장으로 근무하게 되는 부분에 대해 가지고 정말 보람되게 생각을 하고 정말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기회를 주신 이강덕 시장님께도 감사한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여기서 감사하다는 말밖에 할 것이 없는데, 그 2년 6개월이라는 기간들이 상당히 어떻게 보면 길 수도 있는데, 그동안 뭐 민원 해결 그리고 숙원사업 해결 등등 많이 했는데, 이렇게 제가 업무를 추진할 수 있었던 것은 여기 계신 모든 분들, 특히 이장님들의 도움과 협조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날짜로 퇴임을 하고 뭐 12월 31일자로 이제 공직에서 완전히 떠나지만, 제가 우리 사랑하는 고향 송라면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애정을 갖고, 그리고 또 우리 동료 직원들을 영원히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시지 마시고 <laughs> 의장님께서 왜 우시는 분도 계셔가지고 제가 눈물 날라 합니다. 하여튼 오늘 이 자리에 빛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우리 송라면 직원들이 준비한 재직 기념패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직 기념패는 박민경 주무관께서 전달하시겠습니다.
감사패 송라면장 정운태. 산 좋고 물 맑은 힐링의 고장 송라에서 함께했던 소중한 시간을 마음속 깊이 간직하며 고맙고 감사한 마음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든든한 버팀목으로 저희를 이끌어주신 그 사랑을 계단 삼아 지금의 저희들이 존재함에 무한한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지나온 세월보다 더욱 행복한 앞날을 누리시고 건강과 행복이 항상 함께하기를 기원드립니다. 2023년 12월 송라면 행정복지센터 직원 일동.
정말 존경했던 면장님이 이제는 가십니다. 운 적이 없지만 오늘은 눈물이 나네요. 태양 같던 존재였던 우리 면장님 퇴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면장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가세요.